하나, 둘, 에크, 에크, 이쿠, 에크, 이쿠, 에크, 큐, 에크, 음파, 이쿠, 음파, 이쿠. 아무것도 못하죠. 네. 야, 얘 골렘 먹는 것 같은데? 골렘? 어. 야, 너 일로와, 이놈 자식! 어, 죽어. 잘가. 어. 야, 너무 좋아! 어, 강타로 쑥 밟았고, 나는 갈게. 빠이, 빠이, 빠이. 안 맞아? 어. 야, 어, 풀 빠졌다. 어, 선생님 풀 빠진 거 확인했어요. 조심해요, 이제. 아! <laughs> 간다? 아, 너무 이쿠 좋았잖아! 어, 너 어디 갈 거야? 어, 너 고속도로 거기 잘못 탔어. 거긴 아이씨 방향이 아니야. 다른 아이씨였어. 어, 나 간다, 나 간다, 나 간다 했다. 간다 했다. 오케이, 컷. Oh, yes, oh, yes. 나는 춤출 거야. 나는 춤출 거야. 야야야, 궁 뭐, 뭐, 궁까지 날려, 굳이. 어, 딴게 친구 미안. 오케이, 친구. 오케이. 우리 팀 왔거든? 어, 우리 팀 왔어. 아! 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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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딱 줘? 어, 나도 가. 어, 나 간다. 바. 어, 바로 가. 발로 그냥 엉덩이 존니 세게 때리면 그냥 바로 이렇게 해도, 어, 어디 있지? 어디 있지? 어, 야, 간다, 간다. 쫄지 마. 간다. 간다 했다. 잘 가시고! 잘 가시고! 우물로 얼른 얼른 기어가시고! 욕먹는 게 맞아, 판단. 어. 이거 욕먹는 게 판단 맞아. 어. 무조건 욕먹어야지, 이런 거. 그래, 어떻게 이겨. 어. 질 수가 없어. 어, 그래. 어, 야! 너 뭐하냐? 너 그거 선 넘었다? 어, 선 넘었어. 어, 너 못 살아. 어, 못 살아. 이큐 쓸 건 빨리 써. 응, 잘 가. 어. 야, 저거 친구 원래 버릴 때 버려야 돼. 음, 저런 친구들은 버려줘야 한다. 야, 바로 빼. 안 맞아? 어, 아니, 나 방호, 방호. 그런 거 안 맞는다고. 어, 그런 거 안 맞는다고. 야, 해볼래? 리신. 야, 쟤 오는데 피오라? 피오라 오는데 어떻게 한번 해봐? 이쿠! 뛰었어! 야, 피오라 뭐해? 피오라 뭘 해봐? 나 얘 잡으러 간다, 끝까지. 일로와. 어, 너 못 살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너 일로 간 거 봤어? 어, 일로와.
전설의
뭐해? 어! 어, this is moving 나쁘지 않았어. 어, 근데 너 못 살아? 아! 너 내가 끝까지 간다. 어, 너 내가 끝까지 가. 말했어. 어, 나 끝까지 가. 알았어, 이 새끼야. 그거는, 어, 센스, 음파, 음파 센스. 이렇게 해도, 요렇게 해도, 이렇게, 요렇게 해도, 음파 센스. 야, 너무 뻔하잖아. 솔방울 거의 뒤로 딱 타는 게 그냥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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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이잖아.
존나 간지나. 얼굴도 존나 간지나. 못하는 게 없어. 롤이면 롤. 어, 안녕. 너 여기 올 줄 알고 있었어? 하나, 둘, 에쿠, 에쿠, 이쿠, 에쿠, 이쿠, 에쿠, 큐, 에쿠, 음파, 이쿠, 음파, 이쿠. 아무것도 못하죠? 네. 너무 달달하죠. 야야, 뒤에 아트록스 가는데 이 새끼 눈도 리신이네. 어, 이 새끼 눈도 문제네. 도대체 문제 아닌 게 뭐야? 야, 너네 다 죽었다고 반복해라. 너 일로와. 어, 너 내 친구 못 때려. 어, 그만 때려. 일 절만 해. 어, 야야야야, 너 내 친구 못 때려. 어, 오케이! 일로 와, 이 새끼야. 어디가, 어, 뭐, 뭔 내기야? 나 끝까지 간다, 끝까지 간다, 끝까지 간다. 어, 구라. 어, 못하고 따라오는 거 봐라, 이 새끼들. 물음표 찍지 마. 어차피 이긴 거야. 어, 어차피 이긴 게임 뭘 그렇게, 야야야. 뭐하냐? 조심히 가고, 어, 조심히 가고. 아, 지금 내가 와드를 안 사서 뭘 할 수가 없다, 근데. 어, 와드 사서 뭐래? 안 맞아? 어, 넌 맞아, 싸이. 맞아? 어, 너 맞았지? 자, 이게 와드가 있어야 가거든? 어, 와드가 없어서 못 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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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냐, 너? 야, 야, 너 일절만 해. 너 일절만. 아, 근데 이거 너무 쉽게 이겼어. 오, 뭐야? 이게 왜 나와? This is 정글정글 장인 지읒 기읒 지읒 이읒 지읒 기읒 지읒 이읒. 좋아. 아, 너무 잘해. 나 무조건 이겨야 돼. 제발 이기자. 제발. 예, 뭐 아톰 아톰이라는 소리 좀 하지 마세요. 예, 아톰 아니에요. 아, 캐릭이 남이구나. 어, 캐릭이 남이야. 가자. 이거 이길 수 있다. 어, 이거 이길 수 있다. 야, 일로 다 대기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로 다 대기해. 일로 다 대기해. 야, 이거 마우스 왜 이러냐? 어, 다 대기해. 다 대기해. 야, 근데 여기서 대기하는 거 맞아? 여기서 대기하면 한 명도 안 보이잖아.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맞아? 아, 내가 봤을 때 아닌 것 같은데? 어, 여기로 올 가능성이. 와, 야, 너 뭐야, 남이야? 와, 남이 실화야? 근데 우리가 피 더 까였는데? 어, 정신 차릴 때 이렇게 때리면 되잖아. 어, 정신 차릴 때. 잘하자. 아, 야, 야, 뒤에 빼면서. 아우, 안 맞아. 어, 그런 거 안 맞아. 어, 넌 맞아. 너 한 대 더 맞아. 너 한 대 더 맞아. 어, 또 맞아. 너 또 맞아. 어, 나 포션 빨면서 할 거야. 어, 너 또 맞아. 또 맞아. 어, 나 회복이야. 어, 나 회복이야. 너, 나, 너, 너 때리면서 할 거야. 어, 너, 내 친구 때리지 마. 어, 내 친구 때리는 거 버릇 없어 보이니까, 어, 내 친구 때리지 마. 내 친구 내가 지킨다. 음, 너무 달달하죠, 지금. 이거나 먹어. 어, 너 계속 맞아. 어, 그런 거 안 당해. 뻔한 거 좀 하지 마. 이거나 먹어. 어. 안 맞는다니까? 어. 어차피 죽을 거 따야 돼. 어.
아, 볼드 코타 다운은 뭐, 조금 먹어야 하긴 하는데. 저런 거 안 맞는다니까. 안 맞는다고, 안 맞는다고, 안 맞는다고 몇 번을 말해. 너만 센 게 아니야, 애니베아야. 어? 난 원딜이야, 심지어. 골드타운은 먹어야 하니까. 어, 골드타운은 먹어야 하니까. 아, 열받지? 오케이, 이거 원딜 차이, 원딜 차이 개쩔지, 지금은. 어, 원딜 차이 지금 개쩔어. 어. 일부러 맞아준 거야. 어, 일부러. 마음 편히 하라고. 어. 아니, 일부러 맞아준 거야, 일부러. 어. 아, 그런 거 안 맞아. 좀 적당히 하세요. 뭐 하냐, 너? 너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너 죽었어. 잘 가라. 어, 잘 가. 너도 죽었어. 어, 너도 죽었어. 야. 아, 까비. 아, 뭐, 뭐. 저녁 먹었냐? 아, 저녁 먹었구나. 그렇게. 아이고, 아파라, 애니비아. 아이, 아파라. 어, 너무 아프지? 어. 야, 그거 해도 너, 너 안 넘어가지냐, 이거? 뭐야? 아, 이거 안 넘어가죠? 아, 어째 박았다. 돌타 먹고? 어, 못 먹었어? 야, 돌타 왜 못 먹어? 안 먹어주는구나. 야, 이 판 이겼다. 어, 이 판 이겼다. 어, 씨, 뭐야. 안 보였어. 나 돈이 세, 나 돈이 세. 돈이 세. 나 돈이 세. 나 돈이 세. 돈이 세. 돈이 세. 돈이 세. 어, 나 돈이 세. 야, 이즈가 다 했다! 이즈 개 잘해!
남
이즈 원딜 차이, 원딜 차이 따봉, 원딜 차이 따봉, 원딜 차이, 원딜 차이.
탑을
야, 간다. 쫄지 마라. 쫄지 마라. 쫄지 마라. 쫄지 마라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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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쌌다. 쌌다. 쫄지 마라 했다. 쫄지 마라 했다. 쫄지 마라 했다. 오케이! 이즈 너무 잘해! 혼자 다 해버리죠? 혼자 다 해버리죠?
더블
야, 너무 잘해, 이즈리얼! 간다. 이야! 야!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벌써 쓰리코어, 포코어, 포코어, 코어가 나왔죠. 이제 다 죽었다. 어, 이즈리얼 혼자 다 하네.
아, 진짜 개빡치네. 아, 진짜 개빡치네, 씨.
학살 중입니다.
아, 나 진짜 개빡치네. 어머머? 나 이제부터 제대로 한다. 디포 잡고. 어, 지금부터 제대로 해도 충분하니까.
더블 킬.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존나 아까워. 나이스 파이크! 믿고 있었다구! 어, 파이크 믿고 있었어. 어. 야, 천천히 해, 우리 팀. 야, 나 앞에 안 보여. 어, 여기가 어디? 앞에 안 보여. 천천히. 천천히 한번 갔다. 아, 할 만큼 했다. 난 할 만큼 했다. 난 할 만큼 했다. 어. 할 만큼 했다, 나는. 어. 야, 이거 근데 쟤가 너무 안 죽는다. 이거 빨리 가야겠다. 어. 야, 이거 이겼어. 어. 나이스! 이겼어! 이겼잖아! 어, 씨, 미쳤는데? 아, 개 잘해. 아니, 야, 나 왜 이렇게 잘해?